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조동사는 동사의 의미를 도와주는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I eat 곱창, 나는 곱창을 먹는다를 eat 앞에 can을 쓴다면 I can eat 곱창, 나는 곱창을 먹다가 아니라 먹을 수 있다. 혹은 I will eat 곱창을 쓴다면 나는 곱창을 먹을 것이다 라는 미래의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조동사의 절대 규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동사 두 개는 나란히 쓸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I will can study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능력과 미래의 의미를 같이 쓰고 싶어서 will can을 나란히 쓴다면 그것은 맞는 표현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can 같은 경우에는 be able to 라는 표현과 바꿀 수가 있었죠. 그러면 I will be able to study English 라고 쓴다면 나는 영어를 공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능력과 미래의 의미를 함께 갖추면서 틀린 문장이 아닌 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의 원형이 옵니다. 자, 예를 들어 he will eat 곱창. 그는 3인칭 단수기 때문에 먹다에 eat 뒤에 s를 쓴다 라고 가정했을 때 먹을 것이다 라는 조동사 will을 쓴다면 eats의 모양을 그냥 쓰지 않고 eats에서 s를 뺀 동사 원형을 써서 he will eat 곱창 이렇게 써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두 가지 간단하지만 가장 많이 틀리는 것이니까 완벽하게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조동사에 따라서 문장의 의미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 조동사마다의 다양한 의미를 완벽하게 공부해서 수투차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조동사의 종류와 그 의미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동사 can입니다. 조동사 can은 능력, 허락, 요청을 나타내며 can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씁니다. 의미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능력, 뭐뭐 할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하고 I can jump high, 나는 점프를 높게 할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때 능력은 be able to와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허가, 뭐뭐 해도 된다. You can go home now. 넌 지금 집에 가도 된다 라고 해석을 하고 요청, 뭐뭐 해 주시겠어요? Can you help me? 나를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세 가지 의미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You cannot eat snacks in class. 넌 교실에서 과자를 먹을 수 없을까?
먹을 수는 있겠지. 하지만 허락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할 때 cannot이므로 이때 cannot은 허가를 나타내는 조동사 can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두 번째, can you turn on the light? 너는 불을 켤 수 있니? 불은 당연히 켤 수 있겠죠. 이것도 능력이 아니라 불 좀 켜주시겠어요? 라는 요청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Can이 뭐뭐 할 수 있다의 의미로 쓰일 땐 be able to와 바꿔 쓸 수 있다고 하였죠. 그래서 비동사는 시제에 맞게 과거라면 he was able to use it. 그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었다 라고 해석하시고, 미래라면 he will be able to use it. 그는 그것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조동사 may를 보겠습니다. 조동사 may는 허가나 추측을 나타내며 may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씁니다. 자, 허가일 때 뭐뭐 해도 된다. You may sit here. 넌 여기 앉아도 된다 라고 허락하는 표현이 되겠고요. 추측일 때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라고 해석합니다. He may invite us. 그는 우리를 초대할지도 모른다. 두 번째 중요한 표현, 인트로에서 말했듯이 조동사는 두 개를 나란히 같이 쓸 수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she may can come to the party. 그녀는 파티에 올 수 있을지도 모른다. 뭔가 능력과 추측을 함께 쓰고 싶어서 이렇게 쓴 것 같은데 may와 can을 함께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하나를 풀어서 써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may 같은 경우에는 바꿔 쓸 수 없지만 can은 be able to와 바꿀 수 있었죠. 그래서 she may be able to come to the party 이렇게 써주시면 그녀는 파티에 올 수 있을지도 모른다 라는 표현으로 올바르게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Unit 2. Must, have to, should. 조동사 must와 have to는 강한 의무를 나타냅니다. Must 동사 원형, have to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고요. 강한 의무를 나타내는 해석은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we must follow the rules. 우리는 규칙을 따라야만 한다. I have to finish the work now. 난 이제 그 일을 끝내야만 한다 라고 해석을 하고요. 자, have to 같은 경우에는 시제와 주어의 인칭에 따라 형태를 바꿨습니다. 마치 can의 모양은 바꿀 수 없지만 be able to의 모양은 was able to, is able to 이렇게 바꿀 수 있듯이 have 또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she라는 3인칭 단수 주어가 온다면 have가 아니라 has to. 오케이? 자, 과거 시제가 온다면 we have to가 아니라 we had to. 자, 미래 시제에 같이 쓰고 싶다면 will must가 아니라 will have to 를 써서 I will have to finish it tomorrow. 난 내일 그것을 끝내야만 할 것이다 라고 의무와 미래를 동시에 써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must의 부정형은 must not으로 금지를 나타내고 have to는 have를 일반 동사 원형으로 표현을 해서 don't have to 혹은 doesn't have to로 불필요를 나타냅니다. 자, 무슨 차이냐? 자, must와 have to는 긍정일 때 의미가 거의 같았죠. 근데 부정일 때는 완전 다른 표현이 됩니다. 자, 일단 must 뒤에 not을 붙이면 you must not be late for school. 너는 학교에 늦으면 안 된다 라고 해석을 하시고 have to에 don't나 doesn't를 붙이게 되면 그는 일어나면 안 된다가 아니라 일어날 필요가 없다 라고 불필요를 나타낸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너는 일요일에 학교를 가면 안 된다일까? 갈 필요가 없을까? 그쵸? 가도 상관은 없는 거죠. 갈 필요가 없다라는 불필요를 나타낼 땐 이때 have to에 don't를 붙여서 don't have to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조동사 should는 당연한 의무나 충고의 의미를 나타내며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를 씁니다. 부정형은 금지를 나타내죠. 자, 의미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의무, 뭐뭐 해야 한다. We should help each other. 우리는 서로를 도와야만 한다. 두 번째, 충고일 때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 Jenny should see a doctor. 제니는 병원에 가보는 게 좋겠다 라고 해석하시고 마지막 금지를 나타내면 You should not go out late at night. 밤에 넌 나가면 안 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